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염둥이 캠코의 영원한 마스코트 키우미, 캠코 양재타워에서 인사드립니다.
자, 키우미, 선물이에요.
어? 이거 진짜 선물이에요? 뭐예요?
이건 소원을 말해봐 박스인데요. 이 안에 여러 가지 키워드가 준비되어 있어요. 캠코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직원들의 새해 다짐과 소망을 딱 여섯 개만 담아오면 오늘의 미션 성공입니다. 성공해야만 오늘 퇴근할 수 있어요.
Oh my God. 어떤 벌칙보다 무시무시한 말이네요. 그럼 바로 미션 수행해보러 가겠습니다. 음. 어? 여기 새 출발. 아, 어디 보자. 내 말을 잘 들어줄 것 같은 사람. 저 사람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럼요.
저 누군지 아세요?
그 캠코 마스코트인 키우미시잖아요.
와, 대박. 이놈의 인기란. 그러면은 혹시 인터뷰를 조금 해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그러시면은 저쪽에서 인터뷰 한번 진행할까요?
어, 네, 좋아요. 자기소개를 일단 먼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새출발기금 운영처에서 운영사무지원반과 약정 기반을 겸직하고 있는 팀장 이대호입니다.
와, 박수, 박수! 박수 안 쳐요, 박수! 이천이십삼 년 이루신 목표가 있으실까요?
제가 배가 좀 많이 나와서 <laughs> 배불뚝이를 벗어나는 게 조금 올해 목표였는데요. 다행히 올해 살이 조금 빠져서
오, 배가 없어 보입니다.
예, <laughs>
축하드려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 세우신 목표가 있으실까요?
한 달에 책을 두 권 읽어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어. 자, 그럼 미션! 자, 여기서 뽑은 키워드를 새해 다짐으로 You can do it!
아, 여행.
네.
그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캠코 가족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십사 년도에는 어, 가족들과 여행하면서 주변을 보고 늘 가족이 있어서 감사한 마음을 늘 서로들 공유하면서 그렇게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와, 박수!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이제 다음 미션 하러 가보시죠. 아, 어디서 대빵의 냄새가 납니다. 어디 보자.
아, 여기인 것 같은데. 들어오세요. 아, 역시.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도권 동부개발처에서 도시개발 업무를 하고 있는 김희무 부처장이라고 합니다.
와, 박수, 박수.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삼 년 이루신 목표가 있으실까요?
아, 제가 그 인재개발원에서 그 강사를 이렇게 뽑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때 어, 부동산 분야의 박사가 돼야겠다는 생각을 그때 했었는데 올해 이번에 박사 과정에 올해 입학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 목표는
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살이 쪘는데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바로 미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미션 이걸 그냥 뽑으면 되나요?
오, 맞아요.
몇 개라?
뽑으셔가지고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욕심쟁이 하나만.
<laughs> 네, 기차입니다.
자.
기차. 캠코가 부산으로 이전하면서 제가 평생 타본 기차 양보다 더 많이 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더 일이 열심히 잘 될 수 있도록 어, 더 많이 기차 타서 더 부산에 많은 보고를 하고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어, 제가 살기 어려웠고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때에 살짝 명리학을 좀 공부를 했었습니다. 명리학 용어로 형충파해가 왔을 때 올해 그게 해당되는 분에게는 올해 정말 힘드셨겠네요, 이런 말을 드려요. 근데 어, 그 형충파해가 없는데도 제가 올해 굉장히 힘드셨겠는데요, 그렇게 말씀드리면 그 또한 굉장한 공감을 받습니다. 삶이 누구에게나 굉장히 힘든 것 같습니다. 힘들다를 반대로 하면 다들 힘내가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재 시점은 항상 힘듭니다. 하지만 다들 힘내라는 뜻에서 다들 힘내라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힘내!
힘내! 다들 힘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다들 힘내세요.
자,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채권인수처 새출발기금 채권팀에서 새출발기금 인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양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업지원총괄처 기업구조 혁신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마필은 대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동부지역본부 채권관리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민주 주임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서부 지역본부 국유재산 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수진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박수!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삼 년 이루신 목표가 있으실까요?
어, 이천이십삼 년에는 제가 여러 가지 운동에 도전을 해봤어요. 어, 헬스 피티도 받아보고 크로스핏도 해보고 이제 조금씩 제가 흥미를 가지고 있는 운동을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서 그게 만족스럽습니다.
아, 네. 제가 오랫동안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을 못 다녀왔는데 올해 두 번이나 다녀와서 목표를 이룬 것 같습니다.
우와, 대박. 어디 어디 가셨어요?
베트남도 다녀왔고 동유럽도 다녀왔습니다.
어, 제 올해 목표는 스무 살이 돼가지고 십 대 때 못했던 여러 가지 것들을 친구들이랑 뭐 여행도 가고 여러 가지 맛집도 탐방하면서 좀 열심히 놀고 싶다는 소망이 있었는데 되돌아보면 열심히 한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합니다.
우와, 대박. 애기네요, 애기.
<laughs> 감사합니다.
응애네요, 응애. 헤헤.
아, 네, 제가 지금 장롱 면허여가지고 올해 운전 연수를 받는 게 제 목표였는데, 네, 운전 연수를 받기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곧 연말인데 연말 계획이 있으실까요?
새해 직전에는 아내랑 여행을 갈 것 같습니다.
아, 아내분이 계셨어요? 그렇다면 아내분께 영상 편지 한번!
제가 결혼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거든요. 예, 영상 편지.
와,
항상 아껴주고 사랑해줘서 고맙고 내가 더 사랑하는 거 알지? 앞으로 또 사이좋게 잘 살아보자. 사랑해.
와, 박제! 그 사랑 오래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을 뭔가 좀 되돌아본다면, 아, 요거는 조금 아쉽다 라는 구간이 있으실까요?
아, 사실 업무를 하면은 그 한 해의 마무리되는 시점에서는 항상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맡은 업무가 그 공사가 올해 새로 시작한 사업이다 보니까 힘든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래도 한 해 동안 고생한 저한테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그럴 때는 부처장님을 찾아가서 부처장님께서 사주를 봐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아, 아, 부처장님이요?
네, 꼭 거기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아, 네, 추천 감사합니다.
와! 자, 그렇다면 바로 미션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뽑으면 되나요?
네! 하나만 뽑으셔야 돼요.
이제 제가 자산관리공사 직원이니만큼 제 자산관리도 잘할 수 있는 한국자산관리공사의 직원이 되겠습니다.
정말 깔끔하고 담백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뽑은 키워드는 축구입니다. 저희가 축구 팬들은 이제 막 해외 축구 이런 거 본다고 새벽까지 앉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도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그분들을 본받아서 열심히 밤에도 낮에도 상관없이 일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손바닥. 어, 내년에 이제 이십 대 두 번째 해를 맞이하게 되는데 내년에도 손바닥에 열불 나도록 열심히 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혹시 손바닥이 열불나게 일하겠다는 게 아니라 열심히 놀겠다는 건데 이거 방송 나가도 괜찮으시겠어요?
아유, 일은 손바닥, 발바닥 둘 다 열나게 열심히 하고 노는 건 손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멋지다!
제 키워드는 캠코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에 캠코의 훌륭한 일꾼으로서 더 성장하는 목표를 <laughs> 가지고 업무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한 연기력 좋아요. 자, 그럼 이 세상에 속박과 굴레를 벗어던지고 자유를 찾아 떠나세요.
감사합니다.
여행 잘 가요.
또 만나요.
네. 오늘은 키우미와 함께 한국자산관리공사 직원들의 이천이십사 새해 소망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다행히 여섯 개의 소망 모두 무사히 들어서 저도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이천이십사 년에는 용의 기운을 받아서 이루고 싶은 모든 꿈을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요. 저 키우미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